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름에 하기 좋은 그런 건강미 뿜뿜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그것도 요즘 나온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을 거의 다 활용을 해서 화장을 한 거니까요. 그럼 이 메이크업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베이스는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리뉴얼된 지베르니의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을 가져왔어요. 밀착하면 지베르니라고 할 정도로 초밀착, 초슬림, 초경량을 강조하는 이 밀착 매트핏 파운데이션과 쿠션인데요. 이번에 이렇게 지베르니 정원에서 영감을 받아 자연을 연상하게 하는 무광의 그린 그레이 색감의 패키지로 출시가 됐어요. 심지어 자연까지 고려한 이 비건 제품이라고 하니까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좋아하는 베이스류의 특징은 밀착력이 정말 좋아서 피부에 착 붙어서 완전 내 피부 같은 그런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이게 일단 이름부터 밀착 매트핏 쿠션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제형의 베이스거든요. 일단 먼저 이 밀착 매트핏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컬러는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쿨 톤을 위한 컬러 세 가지, 그리고 neutral warm tone을 위한 컬러 세 가지가 출시가 됐고요. 컬러 선택지가 굉장히 넓죠.
제형은 이름 그대로 밀착력이 좋아서 피부에 착 붙는 그런 매트 제형이에요. 보시면 커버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부드럽게 펴발리고 마무리감은 뽀송뽀송 매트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전 복합성 타입인데 건조한 느낌 전혀 없었고 이렇게 딱 깔끔하고 예쁜 피부 표현 완성이에요. 지속력이나 무너짐도 굉장히 짱짱한 편이라 지성이나 복합성 분들 여름 파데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지베르니 밀착 매트핏 쿠션 보여드릴게요. 컬러는 총 세 컬러로 출시됐고요. 제형은 파운데이션과 마찬가지로 얇고 밀착력 있게 발리면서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쿠션을 한번 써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딱 얇게 밀착되면서 발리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바르고 나면 또 피부가 무겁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땀이나 유분에 굉장히 강해서 지속력도 아주 좋더라고요.
적은 양으로도 굉장히 잘 펴발리고 커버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반만 발라줬는데요. 이런 여러가지 붉은기나 잡티들이 확실하게 커버가 됐어요.
정말 말 그대로 밀착 매트핏 쿠션처럼 아주 피부에 쫙 밀착이 됐어요. 그래서 따로 파우더 처리하지 않고 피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브로우는 요거 제가 요즘 잘 쓰는 비바이바닐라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우 펜슬 이 호 애쉬 그레이, 이렇게 아치형으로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쪽에서 살짝 꺾어져서 내려가면 돼요. 쭉 빼주세요. 원래 제 눈썹 모양은 이렇게 일자인데 이렇게 약간 올려서 뒤에서 꺾어지는 그런 모양으로 그려줬습니다. 눈썹을 그릴 때는요, 여러분, 이 눈썹 모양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브로우의 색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 눈썹 잘 못 그리고 눈썹 그리는 거에 조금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애쉬 컬러의 아이브로우로 그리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눈화장을 들어가기 전에 제가 정말 요즘 빼먹지 않고 해주고 있는 이 헤어 쉐딩을 사용해서 헤어라인을 조금 잡고 시작해줄게요. 이 헤어 쉐딩을 한번 하고 나니까 진짜 못 끊겠어요, 여러분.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 뭔가 그 깔끔한 인상을 주는 데 있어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준다는 듯이 이렇게 헤어 쉐딩을 대충 해줬고요. 오늘 사용해줄 섀도우 팔레트는 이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이 호 피치 헤븐 사용해줄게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하트 뭔데 도대체? 완전 제가 제일 잘 쓰는 이런 베이스 색감을 넣는 듯 안 넣는 듯 눈 밑까지 꼼꼼하게 베이스를 발라줍니다. 여기 있는 약간 조금 더 주황기 도는 얘랑 얘를 조금 섞어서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발색이 되게 자연스러운데요? 생각보다 훨씬 더 은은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진한 색감이 안 어울리는 타입이라. 제가 원래 펄은 잘 안 쓰는데 뭔가 너무 예쁜 쉬머 펄 같아서 얘를 한번 눈두덩이에 살짝 올려볼게요. 약간 핑크핑크한 펄이고 가루날림이 굉장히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약간 여기 완전 진한 걸로 이렇게 앞라인 조금 잡아주고 뒤로 빼서 그리고 이 삼각존에 살살 발라줄게요. 눈매를 잡아주었습니다. 아이라인은 요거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에서 뒷부분에 있는 이 얇은 펜슬을 사용해서 그려줄 거예요. 저 같은 이런 좀 막힌 쌍꺼풀을 가지신 분들은요, 이 앞에는 절대 그려주시면 안 돼요. 뒤에 라인만 빼주셔야 되거든요. 이어지는 부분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쭉쭉 빼줄게요. 살짝 내려가면서 올라가는 느낌? 요 정도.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다 그려줬는데 저는 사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요 펜 라이너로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 저는 항상 화장할 때 그 펜슬로만 끝내질 못해요. 만족이 안 되고 펜 라이너로 한 번 더 깔끔하게 라인을 잡아줘야 만족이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까지 다 잡아줬으면 끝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뷰러를 해줬고 바로 마스카라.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같이 요거랑 새로 나온 요 잉크 올블랙 카라. 이 마스카라가 여러분 제형이 꾸덕해가지고 속눈썹을 확실하게 표현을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을 하실 것 같은 마스카라입니다. 여러분 이제 대망의 애교살을 해줄게요. 이렇게 삐아에서 신상 글리터 하이라이너가 출시가 돼서 얘네를 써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저번에 구매했던 홀리카홀리카 글리츠 라이너랑 진짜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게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홀리카홀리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바탕색이 강한 반면 얘네는 그런 바탕색은 별로 없고 펄감이 조금 더 반짝반짝 눈에 잘 보여요. 그래서 나는 조금 더 펄감을 중요시한다 하시는 분들은 삐아 제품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취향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오늘은 이거 삼 호 듀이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그려줄 겁니다. 이게 핑크긴 한데 막 쿨하고 부담스러운 핑크가 아니라 은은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라 예쁩니다요. 이게 이렇게 한 번만 바르면 굉장히 은은해요. 살짝 티가 날 듯 말 듯한 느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겹을 먼저 발라놓고 조금 말려준 다음에 한두 번 더 덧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덧발라줄게요. 그래서 저처럼 좀 애교살을 너무 강조하는 게 안 어울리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이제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 타임인데요. 이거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에어 블러 휩 블러쉬. 가장 제 취향을 저격했던 게 이거 일 호 베이비 아몬드라는 색감이에요. 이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질감이 진짜 특이해요. 뭔가 파우더긴 한데 좀 촉촉한 느낌?
제가 가지고 있는 비슷한 누디 컬러들이랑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비교해보니까 여러분도 정말 딱 보이시죠? 다른 베이지 블러셔들과 비교했을 때 이 베이비 아몬드가 확실하게 핑크기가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베이지 색감이더라고요.
젤리 같은 촉촉 제형이다 보니까 가루날림이 없어요. 이게 되게 누디한 느낌 같은데 막상 볼에 올리면 살짝 붉은기가 있기는 해요. 살짝 색감이 굉장히 잘 올라오는 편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제형입니다. 가루날림도 없고 피부에 정말 예쁘게 물드는 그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차분하고 막 누디한 얌전한 색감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생기를 주는, 건강미를 주는 그런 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까지도 살짝 발라줄게요. 여름에 좀 태닝한 느낌으로도 쓰기 괜찮은 블러셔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하이라이터 살짝 넣어줄 건데 여기 이 팔레트에 있는 요게 이제 여러분 하이라이터거든요. 이렇게 허연 하이라이터예요. 이렇게 허연 느낌? 그래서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렇게 살짝만. 어머, 어, 진짜 밝은 색감이라 살짝 주의하셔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코에 좀 발라줬고 광대에도 살짝. 하이라이터 완료. 립을 발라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립은 요즘 오버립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오버립 펜슬을 한번 사용해서 입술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노베브 제품이고 노베브 컨투어 포인트 듀얼 립 펜슬 제품입니다. 저는 이거 일 호 브릭 베이지 가지고 왔고요. 요런 이렇게 자연스러운 딱 뮤트톤이 쓰기 좋은 그런 색감의 펜슬입니다. 저는 입술 자체가 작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라인을 조금 잡아주는 데 중점을 둘 거예요. 입술 산을 좀 잡아주고 그다음에 여기 양쪽 라인 잠깐 잡아주고 펴발라줍니다. 이 립 펜슬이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빠르게 펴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펴발라줘. 네, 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신상 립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클리오 쉬폰 무드립. 클리오 예전에 그 매드매트 립스틱이라는 립스틱이 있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혹시 아실 수도 있는데 매트한 제형과 컬러감과 모든 게 완벽해서 제가 전 색상을 다 모았던 립스틱인데 그 제형이랑 정말 똑같더라고요, 이 립이. 일단 이거 구 호 스트로베리 쿠키 색감 너무 예뻐서 발라볼게요. 요런, 사실 이게 약간 쿨 톤 립이긴 한데 저는 약간 베이스로 써주려고 합니다. 얇게. 이렇게 얇게 베이스로 깔아주고 다음으로 십 호 피그 밀페유라는 컬러를 발라줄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두 개 립 조합 엠엘비비 립으로 완전 딱이고요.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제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 가지 신상 제품들을 사용해서 제 톤에 맞는 이런 가을 뮤트뮤트 살짝 핑크한 건강미 뿜뿜하게 하기 좋은 그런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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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네, 여러분 벌써 이제 제 구독자분들이 곧 만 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올 때까지 함께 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정말 너무 사랑하고요. 제가 일만이 되면 이벤트도 열 테니까 꼭 참여해주세요. 아셨죠? 그럼 여러분 안녕!